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모연 설명해주는 남자 김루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요청이 정말 많았던 알기만 해도 점수가 쭉쭉 올라가는 증강체 선택 가이드입니다. 롤체에서 증강체가 제일 중요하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증강체 선택만 잘해도 점수가 정말 쉽게 오르는데요. 사실 아무 통계 사이트나 잡고 여기 평균 등수 보이죠? 이 평균 등수만 외워도 점수가 쭉쭉 오릅니다. 물론 이 증강체를 100% 활용한다고 보긴 힘들지만 그래도 평균 등수만 보고 눌러도 됩니다. 특히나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빨간 거 있거든요. 이런 거는 그냥 나와도 절대 누르면 안 되는 것들인데 내가 폭파단을 쓰고 있네, 내가 전사를 쓰고 있네, 내가 학자를 쓰고 있네 이러면서 누르시는 분들이 좀 있어서 이런 것만 안 골라도 점수가 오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평균 등수만 보고 증강체를 고른다고 항상 유용하게 쓸 수 있냐? 그렇진 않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A덱을 가고 있는데 주문 마검을 고를 수는 없겠죠. 내가 value deck을 할 건데 건강 또 건강을 고르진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덱을 짤 때 그 덱에 맞는 최적화되어 있는 증강체를 고르는 게 중요한데요. 그래서 제가 따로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 일단 크게 두 가지를 알면 좋습니다. 영웅 증강하고 특수 증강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특정 시너지에서만 사용될 수 있는 증강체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고른 순간 사실상 덱계가 되기 때문에 안 좋은 걸 안 고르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루인님, 좋은 증강체하고 나쁜 증강체를 나누는 기준이 있을까요? 기준은 이제 4.5로 잡으시면 됩니다. 1등에서 8등까지 합쳐서 평균을 내면 4.5가 나오기 때문에 4.5보다 위에 있는 증강체가 좋은 증강체, 아래에 있는 증강체가 나쁜 증강체라고 보통은 얘기를 합니다. 근데 4.5 정도면 그래도 상황에 따라서는 쓸만한 증강체라고 볼 수 있겠죠. 일단 영웅 증강체를 위에부터 살펴보기 전에 항상 명심하셔야 될 게, 영웅 증강체는 결국 특정 기물 하나를 세게 만드는 증강체잖아요. 그래서 삼성을 찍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증강체를 클릭하기 전에 정찰을 한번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면 꾸리빠를 고르려 그랬는데 꾸리빠 정말 지금 스탯이 좋죠. 평균 순위가 정말 높은 체급이 좋은 증강체인데 만약에 어떤 필드에 누누 이성이 이미 있다, 아니면 누누 이성이 아니더라도 코그모 이성이 이미 있고 아이템이 들어가 있다, 이러면은 조금 고려해 보셔야 됩니다. 자신이 있으면 골라도 되는데 당연히 이제 평균 순위가 좀 낮아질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겹치지 않았다면 누누는 정말 좋은 선택일 겁니다. 플러스가 붙은 건 이제 3스테이지에 나오는 거고 플러스가 안 붙은 건 2스테이지에 나오는 건데요. 지금 거의 매판 신드라가 나오잖아요. 안 나오는 판이 거의 없죠. 그러다 보니까 깐부가 존재하기 때문에 누누 삼성이 워낙 빨리 찍히고 애초에 코그모 reroll이라는 1tier deck이 존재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그냥 누누 찍어주고 피바하고 대천사 넣어주면 거의 대부분 순방하다 보니까 뭐 거를 이유가 없는 영웅 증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아래에 있는 거 보기 전에 먼저 기시감 얘기를 할 건데요. 제가 저번인가요? 저저번인가요? 기시감 1tier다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사실 선봉대 신드라가 뜨기 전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갈리오 자체를 가기가 좋았는데 선봉대 신드라가 뜨면서 신드라 덱에서 갈리오를 워낙 많이 가져가다 보니까 여기는 신드라 깐부가 되어주는데 여기는 경쟁자로서 작용을 하게 되면서 평균 등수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애초에 구인수를 넣어야 된다는 단점 때문에 쓰기가 좀 까다로운 면이 있었는데 이제는 기시감은 좀 고르기가 힘든 증강체가 되었죠. 럼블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성능이 떨어져서 <laughs> 평균 순위가 떨어지는 거고요. 블리츠 살짝 살펴보겠습니다. 1코스트 영웅 증강 같은 경우에는 보통 초반을 꽉 잡고 순방한다는 마인드로 하는 게 좋습니다. 승률도, 그러니까 1등 확률도 7%밖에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블리츠 2성이 이미 있는데 짜릿한 공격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블리츠를 하나 더 올라갔고 2성 두 개를 갖고 팍팍팍 돌려갖고 3성을 빠르게 찍은 다음 순방한다. 사실 이 덱도 근데 꾸리빨 누누랑 덱이 사실 똑같죠? 누누 대신에 이제 블리츠한테 방템을 넣는 느낌인데 2, 3 스테이지가 워낙 세고 코그모 자체도 세잖아요. 코그모 자체도 세고 2, 3 스테이지가 워낙 세고 이러다 보니까 순방을 워낙 잘하긴 하는데 1등을 하기 힘든 덱이다. 50은 그 반대인 것 같아요. 50은 승률이 1등 확률이 15.2%입니다. 사실 지금 50은 오드라라고 하죠. 50 신드라 보호술사 조합에서 쓰이는데 정말 이게 좋아서 쓰냐에 대해서는 의문점을 가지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냥 50 두 장 주니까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삼성을 빨리 찍게 해주니까 그래서 좋은 거 아니야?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요. 애초에 이걸 가더라도 템은 방템 그대로 넣어주더라고요. 1코스트는 이제 아래 두 개 얘기부터 먼저 할게요. 마녀의 강타하고 최대 마력, 이런 애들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체급이 안 좋은 거거든요, 이런 애들은. 그래서 다음 패치 버전에 버프가 예정이 돼 있으니까 안 쓰는 거 추천드리고요. 앨리스 역시도 블리츠처럼 이미 이성이 하나 있는 게 아니면 안 고르는 걸 추천드리긴 합니다. 뭐 피바하고 대천사 넣으면 괜찮긴 한데 누누의 하이호한 느낌이 나고요. 관련 덱이 좀 약해서 좀 비추드립니다. 이걸 고르고 제일 고점이 오히려 형변 신드라야. <laughs> 그래서 비추드리긴 해요. 특수 증강으로 가봅시다. 이건 이제 특정 시너지에서 쓰는 증강체들인데요. 대부분의 케이스에서는 6이면 6, 7이면 7, 8이면 8 최대 시너지를 내려고 하는 게 제일 효과적인 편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7 섬뜩한 힘을 가야 되고 쇄도자도 7 쇄도자를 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쪽은 고르실 때 애초에 내가 이쪽 한쪽으로 밀 수 있냐를 확인하고 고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런 애들은 보면 첫 번째 고르는 것보다 두 번째 고르는 게 항상 효과적입니다. 집중 공격도 첫 번째 고르는 것보다 두 번째 고르는 게 효과적이죠. 왜냐면 이미 덱이 어느 정도 정해진 상황에서 고르는 게 좀 더 확실하기 때문에 그 상황을 어느 정도 인지를 해놓고 고르는 게 중요한데요. 여기서 또 신경 써야 될 부분 중 하나가 이 증강체를 쓰는 시너지들이 얼마나 센가입니다. 예를 들면 섬뜩한 힘 같은 경우에는 섬뜩한 힘이 학교 마스코트보다 평균 순위가 낮아요. 그러니까 학교 마스코트를 고르면 더 세지는 겁니다. 뭐 집공도 비슷하죠. 끝없는 성장, 뭐 끈끈한 우정 이런 거 다 비슷합니다. 근데 이제 보호를 위한 공세 같은 거 있잖아요. 내가 보호술사를 한다고 해서 보호를 위한 공세를 고르는 건 그게 좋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건 애초에 보호술사들의 데미지가 세지는 거기도 하고 보호술사 관련 조합이 4.51보다 높아요, 평균 순위가. 그래서 이런 건 안 고르는 게 좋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유하는 팁은 이거를 다 외워라가 아니라 좋은 거만 기억하시면 좋다. 그러니까 그 아래에 있는 거는 내가 모르는 건데 이거 쓰면 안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되는 거고, 고급 물약 쓰는 거 보셨나요? 이런 거 안 좋다는 거고요. 4.5 위에 있는 거 보호를 위한 공세도 빼겠습니다. 얼어붙은 전선 같은 게 생각보다 되게 괜찮다는 거예요. 서리가 아래에 있는데 4.46이 나오니까 이걸 먹었을 때만 서리를 할 수 있다는 거기도 하죠. 오히려 역으로 보면. 그리고 나머지 위에 있는 것들을 좀 외워두면 좋다. 방어 마도술은 사실 이제 신드라를 줘서 좋은 거긴 한데 어쨌건 이 위에 있는 거를 어느 정도 외워두면 좋다. 그 다음으로 알아두면 좋은 게 범용적으로 어떤 덱이나 들어갈 수 있는데 평균 순위가 높은 거는 웬만하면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예시를 들자면 지원 골렘이 있겠죠. 지원 골렘은 지원템을 그냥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조합에서든 다 쓸 수 있어요. 여기 보면은 flexible이라고 써있죠. 그러니까 어떤 덱이든 쓸 수 있는데 평균 순위가 3.91이에요. 말도 안 되는 개사기라는 거죠. 혹은 이제 빛비늘 정수 같은 게 있습니다. 이거는 근데 조금 생각을 해야 돼요. 약간 특수한 상황에서 먹는 거거든요. 거물의 갑옷을 먹어서 방템을 같이 넣어줄 수 있는 상황에 먹으면 말도 안 되는 개사기 증강체가 되어줍니다. 근데 그렇지 않으면 안 고르기 때문에 픽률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원 골렘은 4.6%인데 빛비늘 정수 0.9%입니다. 이런 증강 고를 땐 조심해라. 반짝이는 것들은 이게 두 개가 똑같고요. 근데 이제 이런 슬쩍하기 같은 게 개사기 증강체인 거예요. <laughs> 이 슬쩍하기 같은 경우에 보시면 챔피언 한 개씩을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한 마리도 못 잡고 계속 지는 것만 아니면 무조건 좋은 증강체이기 때문에 이런 거 골라주시면 좋아요. 이런 거 외워두시면 좋아요. 그냥 이런 거는 사실 이제 형변에서 많이 쓰이긴 하는데 픽률 2.9%예요. 이런 것도 정말 좋다. 그리고 아이템 수집가 보이시나요? 이런 거 요지부동 이런 거 어디서는 쓸 수 있죠. 근데 이런 건 약간 특수증강입니다. 유연함 상징을 획득하는데 2, 3, 4, 5, 6, 7까지 계속 한 개씩 획득을 하는 거죠. 랜덤 상징 한 개씩. 근데 이게 왜 좋냐면 사실 아르카나 덱을 갈 때 좋은 거거든요. 아르카나 상징을 먹고 아르카나 상징으로 딜뻥을 시키는 조합이 있어요. 그거 할 때 좋은 거라서 1등 확률 정말 높아요. 그거를 할 수 있으면 1등을 하고 아니면 진다, 약간 이런 느낌의 증강체여서 이걸 고르는 거 좀 조심하셔야 된다. 이런 것들을 조심하셔야 된다. 사실 하나씩 살펴보면 좀 난이도가 있긴 해요. 예를 들면은 내가 연패를 할 줄 모르는데 행운을 먹는다든가, 수호자는 그냥 좋은 거 아닌가, 아무나 쓸 수 있는 거 아닌가라고 하지만 사실 이 증강체의 파워는 쇄도자 쪽에서 많이 올려주고 있거든요. 이런 걸 사실 제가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긴 힘들고 제 유튜브에서 플레이 영상을 많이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게임을 하면서 늘려가는 게 좋아요. 사실 저는 이제 게임을 하면서 옆에 이걸 켜놓거든요. 게임을 하면서 검색을 해보고 조금 더 이제 깊이 있게 알고 싶다면 이 덱을 열어서 이 증강체를 검색해서 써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실 증강체라는 건 이제 초반에도 말했지만 특정 덱에 특화된 증강체를 쓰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고 승률이 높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검색하면서 익혀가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사실 요즘 너무 <laughs> 바빠갖고 댓글을 많이 못 달아서 죄송하긴 한데 그만큼 이제 시즌 초라 여러분들한테 많은 영상으로 다가가기 위함이니 양해 부탁드리고요. 항상 채널에 와주시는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항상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